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환영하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또 복주시는 역사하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한 복된 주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제 신년 두 번째 주일인데 이천이십삼 년도가 이제 이 주가 되었습니다. 새해에 어떤 마음으로 어떤 믿음으로 살 것인가, 그 말씀을 이어서 오늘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직 나의 영으로 되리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되리라. 아, 신년도에 우리가 많이 애쓰고 또 눈물도 흘리고 열심히 하려고 하고 마음도 다지고 어, 이렇게 계획도 하고 하는데, 그러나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면 다 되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드리고자 하는 것이죠. 오늘 성경 말씀 스가랴서의 본문의 배경을 먼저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이 한 비씨 오백 년 정도에 이제 나라가 망하게 됩니다. 다윗의 그 왕조가 거기서 이제 망하게 되고, 어, 예루살렘이 다 황폐화되게 됩니다. 바벨론이라고 하는 엄청난 강대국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지고요. 그리고 그 군인들이, 군사들이 들어와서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을 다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그 아름다운 성전이 다 무너져 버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거민들, 그 가운데 왕족이나 귀족이나 선생, 교사, 가르치는 사람들, 똑똑한 사람들, 이러한 좀 쓸모 있는 사람들을 다 붙잡아서 이 사람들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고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끌려갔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냥 별 볼 일 없는 그런 사람들이 남아있었고, 가르치고, 어, 교사가 되고 또 이제 똑똑하고 사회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 사로잡혀서 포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으로 강제로 끌려와서 살아가게 되는데, 바벨론의 수도 니프루에 그발강이라고 있는데요. 그 그발 강가에 터를 닦고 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이요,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들이 절망에 빠졌어요. 하루아침에 이제 포로가 돼가지고 전혀 익숙하지 않은 땅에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까? 여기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소리도 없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도 여기에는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까?
이들이 너무 막연하고요. 이제 막 모든 게 다 무너지고 패배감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이런 절망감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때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요, 환상을 보고 이 절망에 빠져 있는 이 사람들을 위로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에스겔 선지자이죠. 에스겔은 환상을 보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다시 너희들을 일으키실 것이고 구원하실 것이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백성들의 믿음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포로로 끌려왔던 사람들 있잖아요. 이 포로로 끌려왔던 사람들은 오히려 그 가운데는 율법 교사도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왕족도 있고 똑똑한 사람들, 기술자들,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 말씀 가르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분별해서 얘기하고 지도해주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끌려온 사람들은 신앙을 잘 지키면서 믿음을 잘 지키면서 남의 땅이지만은 거기에서 믿음을 세워가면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런 교사들, 율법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 끌려갔으니까 거기는 가르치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하나님 섬기는 믿음이 다 퇴보하고 이렇게 주저앉아 있었던 것이죠. 근데 예레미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칠십 년이 지나면 너희들이 끌려간 자리에서 칠십 년이 지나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 말씀, 그 예언 그대로 칠십 년에 이 페르시아 제국이 이렇게 일어나는데요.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칙령을 내렸습니다. 포로로 끌려왔던 사람들 자기 고향으로 본국으로 다 돌아가라 이렇게 칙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거쳐서 이제 귀환하게 되죠. 첫 번째 귀환하게 되는 사람들을 스룹바벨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은 왕족이에요. 다윗 왕의 후손이에요. 이 왕족이 총독이 돼서 백성들 많이, 이때는 많이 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인솔해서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돌아와서 봤더니 돌아온 사람들이요, 저를 보십시오. 밑에 보지 않아도 되고요. 저는요, 제가 전혀 설교하면서 원고를 안 봐요. 저는 이 설교를 다 외워요. 그러니까 제가 이 밑에 보는 일 거의 없잖아요. 저는 성경을 읽을 때 빼고서는 밑에를 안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를 보세요.
어, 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 칠십 년 만에 돌아온 사람들은 믿음이 좋다라고 했잖아요. 그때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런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믿음 잘 지키고 있다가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하기를 원했던 게 뭐냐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우리 집을 짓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때 예루살렘에 빈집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빈집을 대충 고쳐가지고 수선해서 그 먼지 같은 거 제거하고 거미줄 같은 거 다 제거하고 도배하고 장판 대충 깔고 우리는 그냥 여기서 살면 되지만은 먼저 해야 되는 거 성전을 건축하는 거 먼저 하고 싶습니다. 백성들이 원하는 게 그것이었어요. 그래서 어, 이때 그러면 성전을 건축을 하자 이렇게 하는데요. 심지어는 또 어떤 일이 있냐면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갔을 때 거기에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부자가 되고요. 잘 되고 해가지고 우리에게 재물이 풍성하니 성전을 지을 때 우리가 돈을 내놓겠습니다. 이렇게 자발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것까지 하냐면 우리가 성전을 지을 때 노동력까지 우리가 제공하겠습니다. 우리가 와서 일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보면은요. 첫 번째, 성전을 짓겠다라고 하는 좋은 의지가 있죠. 백성 모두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있잖아요. 두 번째 뭐가 있습니까? 돈도 되죠. 돈도 충분히 되죠. 세 번째, 우리가 직접 일을 하겠습니다. 열정도 되죠. 그러니까 다 있는 거죠. 거기다가 또 하나 있는데 페르시아의 왕이 고레스가 성전을 지어도 좋다라고 하는 허가, 허가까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정말 잘 되겠죠. 잘 되겠죠. 그렇게 해서 백성들이 다 힘을 모아가지고 성전 건축을 시작을 했는데 성전이 한참 지어지고 시작이 돼가지고 뼈대를 놓고 기초를 놓고 쌓아지기 시작을 하는데 중간에요, 방해를 받게 됩니다. 사마리아라고 하는 북쪽에 사마리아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동족 나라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우리가 아, 신약 성경 얘기 들을 때에도 사마리아 사람들이 막 무시했다고 했잖아요. 유대인들이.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이 되고 이래가지고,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를 했는데 어떤 방해를 했냐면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그때에는 그 첫, 첫 번째 왕이 죽고 그 두 번째 왕이 되었는데 이 두 번째 왕에게 투서를 쓴 겁니다. 저 유다 사람들이 성전을 짓는다고 하는데 저거를 못하게 해야 합니다. 저것들을 중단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들이 성전을 짓고 난 다음에는 믿음이 똘똘 뭉쳐가지고 저 나라가 하나가 되고, 그리고 저들이 성전을 마친 다음엔 거기서 멈추지 않고 다음에는 왕궁을 지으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왕궁을 짓고 난 다음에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성벽을 재건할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저들이 왕에게 세금을 바치지 않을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엔 저들이 왕을 대항해서 반란을 일으킬 겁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이 어디에 있냐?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있습니다. 이렇게 투서를 써가지고 왕에게 보낸 겁니다. 근데 왕이 그 투서를 딱 보고 나니까요, 그럴듯하잖아요. 진짜다 이거. 어? 그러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즉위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의 이 세력이 단단하지 않은 상태에서 야, 이런 작은 불씨라도 그냥 두면 안 되겠다 해서 성전 건축하는 거 중단해, 왕이 명령을 내린 것이죠. 그래서 짓다가 중단이 됐습니다. 여러분, 내가 열심히 하려고 했고요. 열정을 다 가졌고요. 내가 의지가 있었고요. 나 한번 잘해보겠다고 노력했고요. 힘도 다 썼고요. 근데 그 일이 안 되잖아요. 어떤 일로 막히잖아요. 그럼 거기에 상처를 받아요, 사람들은. 내가 심혈을 기울였고 내가 정말 하고 싶었는데 이 일을 열심히 했는데요. 안 되잖아요. 그러면 상처가 생겨요. 그 다음부터는 안 하려고 해요. 다시 도전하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중단된 채, 중단된 채 몇 년이 흘렸냐면 십육 년 동안 중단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성전 짓다가 만 건물이 거미줄이 막 쳐 있고요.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지나가잖아요. 이게 볼 때마다 상처예요. 상처. 어, 신림동, 제가 신림동에서 사, 그 사역할 때요. 신림역에 그 큰 빌딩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짓다가 만 큰 빌딩이 있어요. 여러분도 아마 보셨을 거예요. 얼마나 흉물스러운지 제가 보면서 볼 때마다 저거 참 흉물스럽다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짓다가만 건물. 근데 하나님께서 십육 년 만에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스룹바벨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성전 건축 다시 해라. 성전 건축 끝내라. 지금 다시 시작해라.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백성들은요, 스룹바벨 총독조차도 하고 싶은 마음이 지금 없어요. 백성들은요, 하고 싶은 마음이 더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 집 짓고 지금 생업에 바쁜데 십육 년 만에 다시 건축을 하라고 그렇게 하시니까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어떤 게 있냐면 어차피 해도 안 돼. 아, 우리가 한다고 해가지고 하다가 중단이 됐잖아요. 왕이 하지 말라고 해서. 저 사마리아 사람들이 투서 써가지고 이렇게 돼버렸잖아요. 그래서 상처받고 하니까는 패배주의에 찌들어서 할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자, 우리 보겠습니다. 아, 한 구절, 우리가 지금 이 모든 과정을 좀 이해를 하고요. 말씀을 보겠습니다. 육 절의 말씀을 같이 성경 말씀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그 일이 되겠어? 과연 그런 일이 이루어지겠어? 십육 년 전에 우리가 돈도 있고 능력도 있고 능력만이 아니라 힘도 있고 힘만이 아니라 의지도 있고 열정이 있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안 됐거든요. 근데 그 일이 되겠어? 이런 패배주의가 너무 컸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 주시는 말씀, 얘들아, 그 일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은 너희가 힘이 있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다. 너희가 능력이 있다고 해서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너희가 돈이 있다고 해서 돈으로 하는 일이 아니다. 오직 그 일은 나의 영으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새해에 들어서 여러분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시죠. 어, 어떤 뭐 직장에 대한 것이나 아니면 어떤 뭐 가정에 대한 것이나 아니면 내 삶의 비전에 대한 것이나 이런 것들을 계획을 세우죠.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주목해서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이요, 돈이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나에게 어떤 능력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냐? 하나님의 영이 계셔야지 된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아, 천구백삼 년 원산에서 엄청난 회개 운동이 일어났거든요. 로버트 하디 선교사님이 이렇게 선교 사역을 했습니다. 이분은 캐나다 분이세요. 캐나다에서 의사 출신이었습니다. 아주 뛰어난 의사였습니다. 아, 근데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의 복음을 저 조선 땅에 전해야 되겠다 해서 선교사로 온 가족이 이사를 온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삼 년 일제강점기 때.
아, 전도하고 교회 세우고 의료봉사하고 한국 사람들, 조선 사람들 막 섬기면서 그러면서 예수님 믿게, 예수님 복음 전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 그런데 너무 절망스러웠습니다. 열매가 없는 겁니다. 결과가 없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아무리 돈을 많이 쓰고 아무리 막 봉사를 많이 하고 전도를 했는데 열매가 별로 맺혀지질 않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이 하디 선교사님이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고 아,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전도의 열매가 없고 결과가 없는 것은 이 조선 사람들이 악하기 때문이다. 저 사람들이 너무 못됐고 무식하고 유교 사상이 너무 뿌리 깊게 이렇게 영향을 받고 있고 고집스럽고 그 복음을 전해가지고 말씀을 가르치면 믿는 것처럼 하다가 결국은 안 믿고 이 사람들이 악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무식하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하는데도 불구하고 결과가 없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이분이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요한일서 이 장의 말씀, 이 장 구 절 말씀을 읽다가 한번 볼까요? 한번 넘겨주시죠. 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네, 이 요한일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읽는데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이 말씀을 읽다가 깨닫게 되었어요. 아, 내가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빛 가운데 있다고 하면서 교인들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아, 내가 이게 아직 어둠에 있는 것이구나. 큰 회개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 선교사님이요, 아, 집회를 하는데요, 예배를 드리는데 이 간증을 한 거예요. 내가 여러분 앞에서 회개한다고. 내가 열매가 없고 선교의 결과가 없어가지고 여러분을 원망했다고. 여러분을 미워했다고. 나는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그러나 내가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이었다고 하면서 속에 있는 것을 진실하게 고백을 하면서 그 성도들에게 회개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요, 여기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회개하니까는 성도들이 막 눈물 흘리면서 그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떤 사람이 손을, 손을 들고 나도 회개할 게 있습니다 해가지고 나와서 나도 아, 이렇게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나 이런 못된 짓을 하고 내가 이런 나쁜 일들이 있었고 나 회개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고백하고 그랬더니 또 다른 사람이 손 들고 나와가지고 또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회개 운동이 막 불처럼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뜨겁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이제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사람들 만지니까 죄를 깨닫는 자마다 막 그냥 눈물 흘리면서 눈물바다가 되고요. 성령이 역사하시니까요, 방언을 하고요. 놀라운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그 원산에서부터 시작이 돼서 이게 어디로 가게 되냐면 평양에 이제 교회에서 평양에 가게 된 거죠. 이제 평양에서도 거기서 회개 운동이 뜨겁게 일어나고 전국적으로 전해지면서요, 전국적으로 회개 운동이 일어나고 그리고 폭발적인 부흥의 역사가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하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바로 이게 그런 겁니다. 내가 열심히 하디 선교사님이 열심히 뭐 돈을 안 씁니까? 돈이 없었습니까? 돈도 열심히 하고 또 힘도 열심히 하고요. 할 수 있는 것들 다 하고 했는데 어떤 결과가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그래, 오늘 이 말씀하고 정확하게 맞는 거예요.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능력으로도 되는 것이 아니다. 네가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 이것은 어떤 것으로 되냐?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여러분 안에도 아, 정말 목사님이 매일 기도하면서 우리 교회 다시 회복되게 해주시고 우리 교회 살아나게 해주시고 사람들 떠나간 사람도 돌아오게 해주시고 예배가 회복되게 해주시고 열정이 없는 게 아니고 하겠다는 의지가 없는 게 아니라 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아, 우리 교회 회복됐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 더 부흥했으면 좋겠고 살아났으면 좋겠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으면 좋겠고 열정이 있고 의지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열정 있고 의지 있다고 해가지고 되는 거 아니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제가 우리 그, 어, 주중에 성도님 가운데 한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아, 목사님, 저도 어떻게 교회가 잘 됐으면 좋겠어가지고 전도도 하고 이렇게 기도도 하고 애쓰고 이렇게 하, 하는 마음 하려고 하는데 뜻대로 잘 되지가 않네요. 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해합니다. 정말 그래요. 저에게도요, 잘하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있고요. 어, 또 좀 어, 우리 교회 모든 것 좀 회복시켰으면 좋겠다. 법적인 것도 회복시켰으면 좋겠다. 이런 열정이 있고요. 그래서 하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의지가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우리에게만 의지와 열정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일이요, 하나님의 영이 같이 계셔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스룹바벨에게 너는 안 된다고 하지, 열정도 없고 이제 백성들은 의지도 없고 성전 건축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없고 다 상처받고 그래서 그 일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하지. 그러나 나의 영으로 나의 영이 임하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돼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안 되겠지만은, 안 될 것 같지만은, 그러나 주님의 성령이 임하시면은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어, 자, 우리 한 말씀을 더 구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시고 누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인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으면 될 텐데, 임하면 될 텐데 그 영이 어떻게 임하는가? 누가복음 십일 장 말씀은 스가랴서의 말씀의 짝이에요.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인데 시작. 아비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다음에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다음, 너희가 악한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 자, 보면은요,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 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거든요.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지 않냐. 우리가 다 아무리 악한 자라고 해도 자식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줄 사람이 없고, 자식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악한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기 마련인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예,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구하는 자는 누구냐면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하는 사람. 달라고 하는 사람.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십시오. 당신의 영을 주십시오. 당신의 계획을 주십시오 라고 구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저는요, 우리 뭐 교회도 그렇고요, 또 뿐만 아니라 여러분, 뭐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중요한 일들도 그렇고요, 하나님의 영이 같이 계셔야지만 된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그거를 원하셔야지만 된다고 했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한다면 절대로 포기되지 않고 좌절되지 않고 그 일은 완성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구하면요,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나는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구하게 되면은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되고요, 하나님의 이 일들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게 응답되는 것이죠. 아, 저도요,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가요, 아, 만약에 제가 우리 자녀를 향해서 아, 첫째 아들은 의사가 됐으면 좋겠고 둘째 아들은 뭐 변호사가 됐으면 좋겠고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자녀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부모의 생각이 있어요. 기대가 있겠죠. 근데 자녀가 그 자녀가 아, 나는 시인이 되고 싶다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가 아, 나는 좀 예술가가 되고 싶어. 그래요. 그러면은 아빠 나는 예술가가 될 거야. 아빠 나는 시인이 될 거야. 문학가가 될 거야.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비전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그걸 기뻐하잖아요. 그러면 부모의 생각은 어떻게 하냐? 아, 나는 내 자녀가 변호사 됐으면 좋겠는데, 아, 쟤가 저렇게 원하니까, 아, 나는 의사가 되겠어. 이렇게 원하고 있으니까 나도 네가 원하는 것처럼 내 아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부모의 뜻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원한다면, 아, 내가 아들이 의사 되고 싶어 그러면은 우리 아들이 정말 의사 됐으면 좋겠어 라고 하는 게 부모의 소원이 되고요, 부모의 계획이 돼요. 똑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볼 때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이 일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소원이 있고요. 그걸 자꾸 구하고요. 기도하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 나도 내가 그것을 이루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 되고 하나님의 계획이 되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이 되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역사함 가운데 이루어지게 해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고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 되게 해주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게 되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아, 그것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어떤 일을 위해서, 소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되도록 그렇게 간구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되는 순간에 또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다. 의지 있다 되는 거 아니다. 열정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되는 거 아니다. 오직 나의 영이 임하면 될 것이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요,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가운데 계속 기도하십시오. 아, 이것이 우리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 교회가 회복되고 모든 것이 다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는 교회로 세워지기까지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십시오. 그 뜻으로 삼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게 되는 것이죠. 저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새해의 비전과 계획과 소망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